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유익한 소비 생활을 돕는 PROconsumer 차크입니다. 2019년 12월을 지나는 지금 저희는 다시 2020년 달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저는 여러 뉴스들을 보면서 아마 2020년의 트렌드는 5G 통신의 본격적인 상용화와 딥러닝 인공지능의 성숙으로 전기차 또는 자율주행 자동차로 이어지는 모빌리티 시장의 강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예상도 방구석에 앉아있는 제가 하기에는 부족한 점이 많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전 세계 84개국 129개의 도시에 파견된 KOTRA 해외 무역관분들이 발빠르게 취재한 2020년의 비즈니스 트렌드는 이러한 제 식견을 한층 더 발전시켜줄 수 있는 내용들이었는데요. 오늘은 그 내용들이 잘 정리된 책 2020 한국이 열광할 세계 트렌드라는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책의 표지에는 KOTRA, 다시 말해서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에서 집필한 책인데요. 정말 신선한 내용들로 가득 채워진 이 책을 좀 읽고 나서는 그 많은 내용들을 다 접했다는 생각에 정말 뿌듯한 느낌이 컸는데요. 이 책의 구성이 그런 많은 내용들을 담기에 정말 잘 구성되었다고 생각합니다. 37가지의 해외 트렌드를 12파트로 분류하여 정리가 되어 있었는데요. 각 세부 트렌드를 그 지역에서 활동하는 무역관분들이 상세히 조사하고 그에 따른 코멘트들을 읽어보기만 해도 정말 각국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보고를 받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생생하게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앞서 제가 예상했던 새로운 모빌리티 시장의 경우 저는 단순히 이제 전기차 그리고 자율주행 자동차에 국한해서 상상을 했는데, 이 책에서는 하노이, 디트로이트, 나고야의 사례를 들면서 해당 지역의 특성 때문에 일반적인 자동차보다는 헬리콥터가 조금 더 효용성을 가지게 돼서 이미 우버처럼 활성화가 돼서 서비스를 하는 지역도 있었고, 또는 자동차로는 너무 막히는 나머지 요즘은 뭐 길거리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전동 킥보드를 공유해서 마치 서울특별시의 따릉이 같이 효과적으로 잘 운용되고 있는 사례들을 보여주면서 그저 자율주행 자동차 수준에서 머물렀던 제 상상력을 조금 더 키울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빌리티에서도 공유 트렌드가 나오듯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또 다양한 공유 사업들이 소개가 되었는데요. 생각이나 해보셨을까요? 지금 우리 집에 있는 모든 가구를 전부 다 렌탈해서 사용한다면, 그리고 그것들이 실제로 잘 운용되어서 활성화된 사례들까지 소개를 해주면서 약간씩은 머리에 망치를 맞은 느낌이었어요. 심지어는 가구뿐만이 아닙니다. 두 개 이상의 식당이 한 개의 주방을 공유하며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또 더 나아가서는 큰 창고를 공유해서 개인 물건들을 안전하게 맡아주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판매까지 해주는 서비스까지, 이렇게 키워드 하나하나만 들어봤을 때는 고개가 갸우뚱거릴 정도로 정말 이해가 안 가는 내용들이었지만, 실제로 이 책에서 서술한 무역관분들이 관찰하고 조사한 것과 그 코멘트와 함께 듣다 보면은 이내 곧 수긍이 되면서 편견으로 바라봤던 제 자신을 약간씩은 반성하게 되더라고요. 게다가 이런 공유 사업 그리고 모빌리티 사업들은 어찌 보면은 쏘카나 타다와 같은 이슈들로 한 번쯤은 고민해봤을 정도의 사례라고 생각하는데, 쌀이나 해조류 등을 먹는 거에다 사용하지 않고 더 다르게 사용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한다든지, 단순하게 SNS를 넘어서 스마트하게 socializing을 하는 서비스를 통해서 현대인들한테 부족한 새로운 가치들을 실현해 나가는 서비스라든지, 그리고 이러한 신기한 사례들이 실제로 성공적으로 잘 정착해서 다른 나라에서는 이미 상용화가 되고 있다는 소식들을 정말 지금 트렌드에 맞게 들을 수가 있어서 아직까지도 발견되지 못한 저 이면의 서비스들을 조금이나마 상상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책이었어요. 비즈니스, 사업은 누군가는 혼자서 할 수 없는 일들을 자본과 추진력을 필두로 진행을 해가지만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들이 어떤 점들이 사람들한테 필요하며 그리고 그 필요한 것을 어떻게 충족시켜줄 수 있는지에 대한 아이디어이자 고민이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요소가 될 텐데요. 경제 경영 분야에서 7년 연속으로 베스트셀러로 팔리고 있는 시리즈인 만큼 읽고 나서는 왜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지에 대한 책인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로 전 세계 각지에서 관찰하고 조사한 내용을 이렇게나 생생하게 말 그대로 보고받는 듯한 느낌으로 책을 정말 즐겁게 읽어나가며 내가 사업 아이템을 선정한다면 이런 식으로 개선하고 진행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매 장을 넘길 때마다 끊임없이 생각이 나게 해주는 책이었습니다. 제가 소개했던 사례들, 이 책에서는 정말 극히 일부밖에 안 되는데요. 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도 책을 소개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정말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지는 못해드려요. 그런 사례들을 책 한 권으로 단숨에 전 세계를 제가 시장 조사를 다닌 느낌, 출장을 다녀온 듯한 느낌을 이 책 한 권으로 느낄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시간과 돈 둘 다 아낄 수 있는 책이라면은 충분히 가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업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 시대의 트렌드와 세계화 전략을 꿈꾸시는 분들, 또 그렇게 거창하진 않아도 취업 준비라든지 배경 지식을 넓히시고 싶은 이 시대의 모든 사람들에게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2020 한국이 열광할 세계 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 프로컨슈머를 검색하시고 좋아요와 팔로우도 부탁드릴게요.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합리적인 소비 생활을 위해서 저 프로컨슈머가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PROconsumer 차크였습니다. 끝!